경기도의 한 재활병원.
자, 넘겨줍시다. 하나, 둘.
마비된 다리의 근육량을 늘려주고 보행 능력이 퇴보되지 않도록 돕는 에어로봇 치료가 시작됩니다. 로봇 프로그램을 통해 보행을 하는 것인데요. 치료를 받는 사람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박명성목사입니다. 벌써 육 개월째 이렇게 재활치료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잃어버린 다리의 감각을 느껴보려 애써보지만 마비가 된 다리의 신경은 여전히 돌아오지 않은 상태. 그래도 오늘은 평소보다 컨디션이 좋아 치료를 수월하게 받습니다. 그런 남편의 작은 변화도 아내 김은여 사모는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걷는데 컨디션 좋아 보이네 오늘. 하나 둘 하나 둘 속으로 하면서 이 걸음이 진짜 걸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으로 지금 유일하게 지금 걸을 수 있는 시간이에요. 늘 누워있고 앉아있고밖에 할 수 없는데 그래서 너무 둘이 행복해해요, 이 시간을. 네.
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나란히 발맞춰 걷던 두 사람이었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 일월 박명성목사는 삼 미터 아래로 떨어지는 낙상 사고를 당했습니다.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는데요. 갈비뼈가 부러지고 척추가 골절되고 만 것입니다. 의식을 잃고 깨어났을 때는 하반신 마비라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의식 깨났던 것 같고요. 그 중간에 집사람 목소리가 한번 들렸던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생각이 조금 나는데 희미해요. 희미하고 음, 나왔어 라고 아내 목소리가 또 들렸던 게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앞날이 안 보였죠. 사실 그때는 뭐 이렇게 계속 있으면 어떡하나, 안 깨어나고 못 일어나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또 먹을 수 있는 것도 고마운 일이고 음. 예, 제가 옆에서 곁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게 너무 감사한 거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혹시 다리 저리신 거는 좀 어떠세요?
음, 그래가지고 어, 어제 저녁에는
저녁에 주무시기, 주무시기 좀 힘들 정도로 그러셨어요?
조금, 예, 조금 방해받았어요.
사실 초반에 경직이 별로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점점 좀 발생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부분은 이제 약을 조금 추가해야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초반에는 이제 완전히 이제 마비된 상태로 해서 경직이 안 나왔던 부분이 있고, 그때도 이제 약간의 경직이 올 수 있겠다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네. 음, 음. 마음은 그래요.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긍정적인 이제 마음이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다치신 지 오 개월 정도 되셨잖아요.
네.
그래서 속도가 빠르진 않고 굉장히 더딘 속도기는 하지만 전혀 반응이 없는 건 아니라 실내에서 어느 정도
음, 음, 음.
마음과 달리 눈에 띄는 변화가 보이지 않는 현실이지만 희망을 놓을 수 없기에 두 사람은 오늘도 주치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않고 귀담아 들어봅니다.
사실은 그 매트리스 이런 걸 착용하고 다닌다 하시더라도 실내에서 걸으시는 정도이지 이제 바깥은 걸을 수는 없고 바깥은 좀 많이 회복이 되면 휠체어를 사용해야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은 지금 척수 손상, 어, 환자분이시고 어, 그것으로 인한 하지마비가 있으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흉추 십이 번 뼈가 완전히 압박 골절이 되면서 이 부분이 뒤로 이렇게 좀 치우치게 되면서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척수라고 하는 어떤 전기줄 같은 신경 경로를 눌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어, 지금 이 뼈가 신경을 누르면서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학적인 증상이 나타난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약간 힘이, 움직임이 조금은 있는 상태라 오 개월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약간의 회복이 보인다는 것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래도 전혀 돌아오지 않은 것보다는 좋은 예후일 가능성이 커서 재활치료를 좀 지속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잠시 후 박명성목사가 김은녀 사모의 도움을 받아 치료실로 향합니다. 오전, 오후 정해진 일정에 맞춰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매일 이어지는 치료에 녹초가 될 때도 많지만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다는 박명성목사입니다.
갈 때 손은 이쪽, 이쪽 위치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시면
오케이. 예. 이게 낮은 데서 높은 데로 가기가 참 어렵네요.
네. 오케이.
머리를 내리는 게 중심이, 예, 바란스에
체중 이동이 중요해요. 체중 중심의 체중 중심 이동이.
하나님을 모르고 잘 나가던 사업가로 세상의 복위를 누리던 박명성목사는 뒤늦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십여 년 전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육 년 전 아무 연고도 없는 경북 상주로 내려가 교회를 개척했는데요. 일용직으로 일하며 생계비와 교회 운영비를 벌어야 할 정도로 힘든 생활이었지만 성도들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은 그야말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사고로 뿔뿔이 흩어진 성도들을 생각하면 회복을 위한 소망이 더 간절해지는데요.
장애 입는, 입은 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생각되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회복할 수 있는 만큼은 회복해야 하겠다. 아, 그래서 온전해질 수 있는 것은 어, 바랄 수 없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어, 아내나 누군가의 도움 없이 어, 혼자서 활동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어, 모든 기능이 활성화되도록 해야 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마음이죠.
계속해서 이어지는 재활치료.
다시 당기고 몸 뒤로 가지 않게 앞으로 계속 당기고 다시 당기고 밀어요. 더.
건강할 때는 미처 몰랐던 당연한 것들의 소중함을 박명성목사는 투병 생활을 통해 배워가고 있습니다.
숨이 찹니다. 숨이. 발 하나 들어 올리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한편 그 시각 남편의 치료가 끝나길 기다리며 김은녀 사모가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기약 없는 치료에 늘어만 가는 치료비와 사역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인데요. 이럴 때마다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떠올리며 앞으로 주실 은혜를 기대해 봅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주님이 좋아요. 그냥 사실은 남는 게 지금은 이제 장애잖아요. 근데 그 장애가 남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더 큰 보이지 않았던 부분까지도 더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님을 기대하고 있어요.
긴 치료에 몸도 마음도 지친 두 사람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애기 같았는데 벌써
음.
숙녀가 됐어.
눈이 아파요. 코도 아파요. 입도 아파요. <laughs> 그치. 음. 요때만 해도 가을에만 해도 애기 같더니 어디 있나.
힘든 투병 생활을 견딜 수 있게 해준 가족을 생각하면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동시에 들곤 하는데요.
병원에 입원하고 따로 못 만나서 같이 찍은 사진이에요.
특히 늦둥이 막내딸을 생각하면 안쓰러움에 마음이 아파옵니다.
아까 나 엄마 그냥 있어요. 힘내. 사랑해. 음. 맨날 만나자고. 맨날 만나자요. 음. 만날 수가 없으니까. 맨날.
기억 없는 약속인 거.
음, 그냥 그래 보자. 내일 보자. 모레 만나자. 어린데 제가 고맙다기보다는 너무 미안하죠. 사실은 지금 상황이 어, 감당하기 힘들 거예요. 사실 감당하기 힘든데 그래도 엄마 아빠가 나서셔야죠 하면서 전화하면 늘 그렇게 자기가 이해해주고 또 감당하려고 노력해요.
엄마 아빠가 이제 좀 나이가 있다라는 걸 아는지 엄마 아빠랑 죽지 말고 살자 어, 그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마음이 많이 예, 막내만 생각하면 조금 많이 안쓰럽기도 하고 너무나 좋기도 하고 미안한 것도 많고요. 음. 더군다나 다치고 나니까 약속을 못 지킨 거에 대해서 많이 미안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여기. <laughs> 너무
박명성목사가 목사 안수를 받던 해에 태어난 딸 한나는 두 사람에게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기업들한테 저희는 늘 자비량 선교를 자비량을 원했거든요.
목사인 아빠를 늘 자랑스러워했기에 갑작스런 사고는 어린 딸에게도 큰 충격이었는데요.
항상 예전에.
얼굴을 못 본 지도 어느덧 반년이 훌쩍 흘렀습니다. 며칠 후 둘째 아들 기원 씨와 막내딸 한나가 박명성목사가 치료 중인 병원을 찾았습니다. 대전에서부터 반찬거리를 만들어 방문한 것인데요.
벌써 몇 번째 아쉬운 발걸음을 돌렸는지 오늘은 그리운 부모님 얼굴을 뵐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돼? 맡기고 뭐 찾으러 왔어요. 부모님이 편지 맡겼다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기원 씨가 반찬거리를 맡기고 부모님이 맡기신 편지를 전해받고는 동생 한나에게로 돌아오는데요.
어, 근데 네 편지를 안 주고.
잠시 둘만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한나 엄마 언제 제일 보고 싶어? 엄마나 아빠.
어, 잘 때.
이제 잘 때지. <laughs> 다른 때는 안 보고 싶어? 근데 형이랑 형수랑 다 있잖아. 같이 지내잖아.
응.
그래도 보고 싶어?
응. 맨날 같이 있어주고 놀아주고 엄마 없을 때는 밥 해주고 그래가지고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낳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머리 좀
엄마 아빠 안녕.
그리고 잠시 후 비록 유리창을 사이에 둔 아쉬운 만남이지만 반년 만에 서로의 얼굴을 마주합니다.
엄마.
한나 여기까지 오느라고 힘들었어. 멀리 왔지?
네.
엄마랑 아빠 보고 싶은데 못 봐서 어쩌지? 아빠 바꿔드릴게.
반가워서 그래. 한나 만나니까 너무 좋아서 그래. 기도 열심히 하고, 아빠도 열심히 기도할게.
응. 알겠어요.
나야.
응.
네가 엄마 보고 싶고 아빠 보고 싶어서 밤에 잘 때 울고 막 그래서 엄마가 너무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우리 한나 엄마 아빠 보니까 괜찮아? 좋아?
응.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엄마가 너무 미안하다. 아까 멀리 왔는데.
안녕.
그래, 또 보자 우리 강아지.
응, 사랑해요.
엄마. 그래, 가면서 너무 많이 울면 안 돼. 알았지?
응.
용감하게 씩씩하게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응?
악수, 악수, 악수. <laughs> 그래, 너무 반가워서 아빠가 너무 많이 눈물이 났구나. 응, 슬픈 건 아니야. 어, 그래, 잘 지금처럼 견디고.
우리 한나 사랑해.
응, 사랑해, 나도.
응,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한나에게 좋은 아빠 되고 싶었으나 그렇게 되지 못한 것 같은 마음에 너무나 마음이 속상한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비록 육신의 아버지
한자리에 모여드리는 이 기도가 하늘에 닿기를. 박명성목사 가족의 기도가 오늘 더 간절해집니다.
것을 시간이 되도록.
네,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그리웠던 아이들과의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다시 둘이 된 박명성목사와 김은여 사모.
제가 네.
금방 집으로 돌아갈 줄로만 알았는데 아무 준비 없이 시작된 병원 생활이 하루하루 길어지면서 지칠 때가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고마워.
하지만 함께 있어주는 서로가 있기에 힘을 낼 수 있었는데요. 박명성목사가 아내에게 고마웠던 마음을 전해봅니다.
밥이 맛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좋아하는,
제가 받을게. 이렇게. 아, 먹여줘야 돼. <laughs> 너무 크다.
당신 좋아하는 살코기 내가 넣어줄게. 고생했어. 돌봐줘서.
감사해요.
늦은 나이에 사명 하나로 목회자의 길을 걷던 박명성목사. 개척교회 운영과 다섯 식구 생계를 위해 일용직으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로 인한 예기치 못한 낙상사고, 그리고 하반신마비 진단으로 사역을 내려놓은 채 기약 없는 치료를 받아야만 하는데요. 박명성목사가 하루빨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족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